네, 마더텅 151쪽 39번입니다. 자, 항원이 이렇게 있대요. A는 항원을 두 가지 가져요. 뭐랑 뭐?
기역, 니은.
기역과 니은을 가져. 그리고 B는 니은과 디귿을 가져요. C는 디귿 one tool이죠.
네.
자, 이렇게 갖고 있고, 자, A를 약화시켜 만든, 그러니까 어떤 백신이라는 거는 원래 항원을 약화시켜서 만드는 건데 여기에는 얘가 다 들어있다 라는 뜻이죠. 각각 그냥 약해지기만 하고 항원 종류는 똑같이 갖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PR은 BC 중에 하나고. 자, 갑니다. 자, 어떤 생쥐가 있었어요. 그리고 생쥐 1, 2에 X를 주사했습니다. X가 뭐래?
A.
약해진 A야. 결국 A야. 그러면 자, A를 주사해줬으니까 여기서 기역과 니은에 대한 뭐가 생겨요? 에 대한 기억세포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P를 주사하고 여기서는 R을 주사해요. 근데 이거 요게 1차 면역이고 처음 쳐들어왔을 때 조금 올라가는 거, 요게 몇 차 면역이에요? 2차. 그럼 2차라는 거는 기억세포가 있다는 뜻? 있다는 뜻. 그럼 이 P에는 얘랑 얘랑 겹치는 부분이 있어야 돼. 기역이나 니은이 있어야 돼. 그게 B죠. B를 넣어줬으니까 얘가 갖고 있는 니은에 발작해서 2차 면역을 한 겁니다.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C고요. 얘는 한 번도 쳐들어온 적이 없는 디귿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냥 똑같이 1차 면역 하는 겁니다. 디귿에 대한 1차 면역. 국어죠. 국어 이슈. 자, 기역. R의 기역, 디귿 중 두 가지 항원이 있다? 아니죠. C는, 그러니까 R은 C인데 C는 하나만 가져요. 디귿만. 니은. 구간 1의 생쥐 1에서 니은에 대한 기억세포가 형질세포로 분화되냐? 그러네. A에 있는 니은과 얘의 니은이 겹쳐서 2차 면역을 한 거니까, 2차 방어를 한 거, 2차 면역을 한 거니까, 네, 기억세포가 형질세포로 분화된 겁니다. 디귿. 특이적 방어작용은 일단 뭐만 나오면 돼요?
항체.
항체가 나오기만 하면 하는 거예요, 무조건. 근데 지금 Y축이 항체인데 무조건 나왔잖아, 일단. 그러면 일어난 거죠. 정답은 4번입니다.